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리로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땅이 그 소산을 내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말씀하신 것처럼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모든 출입과 걸음에 주의 평강으로 함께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영육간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의 빛을 비추실 때에 우리의 몸과 마음에, 우리의 마음의 성소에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생기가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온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을 앙망하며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교회에 충만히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평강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 친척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살아가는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명절을 잘 우리 가족들을 섬기게 하시고 서로 화평하며 사랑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하나님 은총 가운데 하나님 주신 분복들을 누리며 이 어려운 세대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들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우리의 가정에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전에 엎드립니다. 우리 연약한 우리 믿음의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떤 질병이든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침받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실 때에 모든 질병과 아픔과 고통과 상처가 치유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온전히 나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심령에 가득한 명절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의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의 동역자, 예배의 사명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우리 하루의 삶 되게 하시고 또한 이번 추석 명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둠의 악의 세력들 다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거짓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진실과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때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 땅에 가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주의 종들 우리 하나님 붙드시고 우리의 산업의 생업의 직장의 사업장에 함께 하시고 태풍으로 또 피해받은 우리의 이웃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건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은혜를 사모하는 엎드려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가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창세기 21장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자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아멘. 100세와 90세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언약의 자손 이삭을 얻었는데 그 아들을 얻은 기쁨과 그 즐거움은 불과 몇 년을 채 가지 아니했습니다. 오늘 8절에 보니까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그랬습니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젖을 늦게 뗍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한 2살경 되면 젖을 떼는데 대개 길게 가면 5세까지 젖을 먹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여자들은 여성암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아주 늦게까지 아이가 거의 하얀 이가 있을 때까지 젖을 먹이는 경우가 볼 수 있는데 이 유대인의 경전들을 쭉 살펴보고 우리 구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한 3세 내지 4세경에 젖을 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젖을 떼는 날에는 그 아이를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그러니까 젖을 뗐기 때문에 이제 유아기가 종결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잔치를 베풀면서 아이에게 이제 단단한 음식까지 먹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이제 젖을 떼게 되고 이제 3세 이후의 나이가 되었는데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을 위해서. 그런데 그 순간에 사라가 보니까 9절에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놀렸다라는 말은 희롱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라의 마음이 굉장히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의 나이 차이는 한 14, 5세 정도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85세에 얻은 아들이 이스마엘이니까 100세에 얻은 이삭은 14, 5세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아주 어린, 사실은 이복 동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어린 아이를 이제 젖을 뗀 아이를 놀린다, 희롱한다, 조롱한다, 가지고 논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에 이제 아브라함의 가정에 갈등과 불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차아크라는 말은 비웃다라는 것입니다. 몹시 기분이 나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이 광경을 목격한 사라는 이스마엘이 이삭의 장래에 위협이 될 것이라 판단합니다. 염려가 되고 이제 두고두고 이스마엘이 이삭에게 어려움을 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20세 가까이 된 이스마엘이 불과 4, 5세 된 이삭을 괴롭힌다. 이건 가정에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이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 불화와 갈등이 일어나니까 함께 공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유업을 얻지 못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일로 아브라함은 근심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11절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다. 아브라함에게는 사라에게서 난 이삭이 마냥 좋지만은 이스마엘도 버릴 수 없는 자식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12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이나 너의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마라. 사라가 너에게 이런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 너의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속에 어마어마한 구원의 약속, 유업을 이어가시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이 태어나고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의 혈통을 가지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마엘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너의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위해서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함께 하신 것은 근심과 갈등을 끊어버리고 가정의 화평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갈등이 있을 수 있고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도 이런 갈등을 겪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사라와 그 사라의 여종 하갈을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사라의 여종 하갈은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사라가 낳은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자녀를 대표하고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를 대표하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상징하는 것이고 이스마엘은 육체의 정욕을 상징합니다. 완전히 대조적으로 구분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삭은 자유하는 여자 사라의 아들이고 이스마엘은 종의 여자 하갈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을 때에 일단 율법을 떠나야 됩니다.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야 하고 우리 육체를 떠나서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갈라디아서 통해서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자녀, 하늘의 유업을 얻을 자녀로 살기 위해서 결단하고 정리할 것은 옛사람의 모습을 청산하는 것입니다. 은혜에 붙들려 율법적인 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자녀로 육신에 속한 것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육체의 정욕을 제거하는 삶이 하늘의 기업을 얻는 복된 우리 언약의 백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해야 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마귀가 자아가 주는, 육신이 주는 생각과 말을 끊어버리는 것이 하늘의 유업을 얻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는 것은 말씀을, 성경을 꾸준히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가까이 할 때 우리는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 수가 있고, 말씀에 붙들릴 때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약속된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투쟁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예수를 믿는 신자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이와 같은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자고 하는 마음이 있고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싶은 두 마음이 내 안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이 계속해서 새 사람을 계속 지배하려고 하고 나를 조롱하고 희롱하고 괴롭힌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육체는 성령을 대적하고 육체의 생각은 성령의 생각을 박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내 안에서 죄의 법과 악의 법이, 의의 법이, 이 선한 법이 서로 싸우고 있다라고 탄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 옛사람의 본성과 새사람의 모습이 대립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옛 본성은 육신의 자아로는 아무리 우리가 애를 쓴다 할지라도 성령의 열매를 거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육체를 위해 심으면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지만 성령으로 심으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일어난 갈등과 불화의 해결책이 뭡니까? 결국 이스마엘과 하갈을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아보내고 이삭을 후사로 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은 기쁨을 주지만 이스마엘은 도리어 갈등과 분열을 일으켰다라는 것입니다.
눈물을 머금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함께 있다가는 이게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이 쫓겨나 광야로 달아나 버리게 되었습니다. 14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는데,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불쌍한 지경에 놓였습니다. 가죽 부대 물이 떨어지니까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었다. 이 관목은 떨기나무인데 키가 작고 이 원줄기와 가지의 구별이 분명치 않고 밑동에는 가지를 많이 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죽는 거 차마 보지 못하겠다고 화살 한바탕 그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웁니다. 이 한바탕은 이 화살을 쏘아서 떨어지는 까지의 정도의 길입니다. 그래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데 그 어느 정도 거리에서 통곡을 하고 어미가 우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하나님께서 이 이스마엘에게도 언약의 그 어떤 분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일으켜 너의 손으로 붙들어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렇게 번성하고 생육하고 중다할 수 있는 복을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이스마엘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배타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편협적이지도 않습니다. 편애하지도 아니하십니다. 이스마엘은 언약의 후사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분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삭의 후손으로 다윗이 태어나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끊을 자를 끊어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을 찾으시고 그 이스마엘의 울음소리를 듣고 나타나셔서 그에게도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이스마엘 이름 뜻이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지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간구를, 그러니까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간 지 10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10년이 지났는데 언약의 후손을 안 주시니까 이 노종 엘리에셀이 우리의 후사가 될 것인가, 상속자가 될 것인가? 그건 아닌 것 같고, 분명히 네 몸에서 태어날 자가 너의 후사가 되렸으니까 너의 몸이라는 것은 아브라함만 통하면 되지 않겠는가? 이 사라가 잘못 생각을 했었습니다. 몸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의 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몸이 사라의 몸이고 사라의 몸이 아브라함의 몸입니다. 결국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해서 언약의 후사가 태어날 것이지 여종 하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후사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하늘의 유업을 잇게 하는 것은 이삭입니다. 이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유대인의 혈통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시고 그 아브라함의 가정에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도 이와 같은 놀라운 약속을 이미 다 계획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적인 모습, 그리고 이 자아를 버리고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리고 이전에 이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갔던 모든 요소들을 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온전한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이 우리의 가정에도 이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옛것을 자꾸 붙잡고 있고 육신의 생각으로 얻은 것, 육체의 소욕하는 것을 자꾸 추구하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의 성령과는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결단과 선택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은, 자비는 이스마엘에게도 손을 내미십니다. 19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까 샘물이 있더라는 거예요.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합니다. 20절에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해서 광야에서 거주해서 활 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이스마엘은 아랍 족속의 조상이 되었는데 아랍 족속은 두고두고 이스마엘과 분쟁하고 갈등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번성하고 그 나름대로 그쪽에 석유가 많이 나가지고 재벌들이 많고 부유한 나라가 되었지만은 이스라엘을 적대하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21절 보십시오. 그리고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 그의 어머니가 이스마엘을 위해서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주어서 이제 생육하고 이제 이 가정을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갈과 이스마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소망을 잃어버린 하갈과 이스마엘에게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분명히 그도 축복받은 백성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물리치지 아니하십니다. 그가 하나님을 찾고 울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떠나서 완전히 도망쳐버렸다면 하나님도 그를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통 가운데서, 슬픔 가운데서, 쫓겨난 그 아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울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의 손을 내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결단해야 할 것은 육신으로 얻은 이스마엘이 가정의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육신의 사람으로는 하늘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이삭과 이스마엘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성도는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 참된 성도입니다. 어떤 사람이 참된 신자일까요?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옛사람을 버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진정 죄를 깨닫게 되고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렇게 외치지 않았습니까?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 옛날에 안이숙이라는 여사가 나는 죽는다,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책을 쓰지 않았습니까? 너 왜 안 죽니? 나중에 자기가 자아가 안 죽더라는 겁니다. 너 왜 안 죽니? 그러면서 그런 책을 통해서 자기의 옛사람은, 육신의 생각은 죽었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아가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죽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그 말씀에 은혜 받고 순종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옛사람의 모습을 제거하고 우리 육신의 생각들을 다 제거하고 성령의 은혜에 붙들려서 하늘의 유업과 상급을 바라보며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붙들릴 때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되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의 음성, 주의 말씀을 듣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육신의 생각으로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을 때 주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염려와 근심이 떨쳐지게 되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내 모든 것 온전한 믿음으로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주님은 안전한 분이다. 주님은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다. 차별 없이 누구에게 어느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너그럽게 받아주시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붙들릴 때 우리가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자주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구원의 약속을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시고 성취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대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순종하는 우리 축복의 사람들 되시고 우리의 가정이 더욱더 화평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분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가정, 우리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이름 부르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긍휼과 자비와 인자를 베푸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의 간구와 손을 올려드릴 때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온전히 이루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하여 주옵소서. 숨쉬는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화평한 명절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후손들에게도 언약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마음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 부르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숨쉬는 모든 순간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를 향한 감사와 기쁨의 찬양이 종일토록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온전히 이루어 주시고 성취하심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와 근심 떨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때 주님께서 새 힘 주시고 내 모든 것 온전한 믿음으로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소욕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율법적인 요소를 끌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아가 죽게 하시고 육신의 생각으로 살지 않고 성령의 생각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고 기업으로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자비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갈과 이스마엘도 돌보셨던 하나님, 우리의 눈물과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의 복을 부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믿고 바라볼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